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봄온 아카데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 갈 데가 없어요 지금.
어,
들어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별로였구나.
네.
그렇지만 그건 비밀.
대표님 오늘은 어디에 찾아오신 건가요?
제가 직업이 뭐예요?
건축가.
건축가는 모든 공간을 담아내는 일을 해야 되잖아요. 오늘은 소리를 담는 가리키는 공간에 왔습니다. 봄온 아카데미의 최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네.
일단은 채널 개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제 채널 이름이 단감 집 퀸즈예요.
네. 집 퀸즈.
퀸즈. 왜 이렇게 어렵게 지었는지 좀 제가 지었는데 이렇게 발음이 어려울지 몰랐어요.
그냥 본인이 지으신 거 아니에요? 네네. 아, 그렇군요. 보통 이제 발음이 어려울 때는 그냥 길게 천천히 발음하시면 됩니다.
아, 퀸즈.
집 퀸즈.
아, 집 퀸즈.
예.
단감 집 퀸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떻게 좀 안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봄온 아나운서 아카데미라는 곳이고요.
오, 네.
예, 2년째 지금 함께하고 있는 공간이고, 저도 여기를 이제 수료를 했어요. 20여 년이 흘러서 다시 이 공간을 이렇게 인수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와.
그래서 아시잖아요.
어깨 무거워 보이네요.
여기 많이 내려갔어요.
<laughs> 네, 뭐요?
여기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갔습니다.
아, 네.
예. 일단 뭐 많은 부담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지금 함께하고 있고요. 저희 집 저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아, 네. 너무 궁금합니다.
예. 같이 가시죠.
네.
예.
네.
제가 또 좋은 아침 하우스의 MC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그럼요.
그런 기분을 살려서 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그럼요.
예, 예.
네. 좀 부탁드립니다.
현관을 먼저 이렇게 <laughs> 들어서시면 말이죠. 바로 앞에 이렇게 손님들을 맞이할 수 있는 안내 데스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좀 단가가 나가는 조명이, 저 조명, 요 펜던트.
어떤 게요? 아, 요거 단가 나가는 겁니까? 아, 몰랐습니다.
네.
원래 있었는데 아마 이미테이션이 아닌가라는 <laughs> 의심을 해봅니다.
오.
저도. 예, 제가 한 건 아니에요.
아, 이게, 아, 제가 브랜드는 갑자기 생각이 나지 않아서 이게 꽤 유행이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한동안.
그냥 어쨌든 있길래 그냥 쓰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최 대표님은 하신 게 뭐가 있어요?
아, 이제 차차 알려드릴게요. 차차 알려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요 공간이 처음에 딱 드리게 되는 공간인데, 호리즌이라 그러죠? 하얀색 벽을 만들어서 촬영을 하거나 생방송을 진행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네네.
지금 위에 보시면은 조명도 딱 설치를 해놨잖아요.
그렇죠.
예, 쇼호스트 과정을 수강하시는 분들께서 실제로 실무 경험도 필요하기 때문에 live commerce를 진행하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아.
지금 이제 벽에다가 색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설치도 해놨기 때문에 색 변환도 가능해요. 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흡음재 같은데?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일이 많은 공간이기 때문에 흡음재를 여기저기 많이 설치를 해놨어요. 지금 옆에서 상담이 진행 중인데 상담하는 소리 전혀 안 들리죠? 네.
네.
네, 저희도 아마 저 옆 공간에서는 크게 방해가 되지 않는 것으로 저희가 예, 아, 확인을 다 했습니다.
가서 좀 여쭤보기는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서 다른 색상 쓰는 것보다는 거의 백색 톤으로 해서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
확인을 다 했고요. 맞아요.
그런 건 어디서 배우셨습니까? 역시 하우스를 진행을 하셔서?
하우스에서는 이런 걸 알려주지 않았고요. 경험해본 선생님들의 아이디어예요. 네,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다 직원들의 아이디어입니다.
네.
경험을 통해서 그동안 필요했던 것들을 이야기해주면 저희는 그걸 이제 충족시켜주는 역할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예. 훌륭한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일단 이 공간은 이렇게 저희가 마련을 해봤어요.
네. 생각보다 상담실이 꽤 많이 있네요.
예, 이제 동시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상담할 수 있는 공간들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저도 스피치를 잘해야 되는데 한번 와서 상담을 좀 받아봐야 되긴 하겠네요.
네, 오늘 오신 김에 상담 받고 가시면 바로 등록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집이랑 가깝진 않아서. <laughs> 아까 보니까는 목동이 낳은 아들 전현무님 있던데.
<laughs> 아, 여기 있네요.
<laughs>
다 담지 못할 정도로 정말 많은 여기 배출생들이 있죠. 추리고 추려서 여기다가 올려놓은 건데 이것도 오래된 버전이라서 저희가 한번 싹 최근 버전으로 바꿔서 다시 게시를 할 예정이에요. 최근에 저희가 이제 좀 힘을 준 공간입니다.
폴딩으로 다 하신 걸 보니까 뭘 다양하게 쓰시려고 하신 것 같아요.
네.
어떤 공간일까요?
이제 다목적 공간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공간은 원래는 이제 로비였단 말이죠. 강의실이 점점 부족해지다 보니까 강의실을 확장해야겠다라는 목적으로 만들었고요.
부족해서.
로비로 활용을 할 수 있고 닫아놓으면 강의실로 쓸 수 있는 공간.
이게 진정 멀티룸이네요.
그죠? 그죠?
건축에서 얘기하는 가변형 공간.
유리 말이죠.
네, 네.
요거 두꺼운 거 썼습니다. 네, 네.
제가 보니까 two pair예요, two pair.
이중 유리로다가 요거 이렇게 닫아두면 소음 차단 효과가 꽤 있습니다.
오.
요것만 닫았는데도 안 들리잖아요. 예, 그만큼 저희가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네. 역시 돈을 들이면 된다.
예, 이게 다 돈이더라고.
<laughs> 나 돈이다.
예, 다 돈이죠. 예.
그죠?
그리고 공간 활용을 위해서 또 이렇게 모듈형 책상을 바라보고 앉을 수도 있고 모아놓으면 회의형 탁자가 될 수도 있게끔 그렇게 좀 마련을 해 놨습니다.
네네.
예.
칠판도 back paint glass 유리로 해서 언제든지 지웠다 썼다 네.
아, 요거 신경 많이 썼습니다.
아, 네.
Back paint glass.
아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통의 장이 되는 공간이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자체도 이제 백색으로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오면은 그냥 마음이 깔끔해지는 느낌이 딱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무슨 newsroom인데, newsroom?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봄온 아카데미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으로 감은희 대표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다문희 대표님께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예, 어떤 채널인가요?
우리 단감 집 퀸즈는 소규모 건축이 너무 절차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 회사는 그거를 좀 바로잡자.
네. 네. 아하.
다른 건축을
아, 바른 건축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선도하는 기업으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또 진행을 할 수 있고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방송국 세트팀에서 와서 시공을 해주셨어요.
그런 것 같아요.
예. 목공공사부터 시작해서 필름지, 조명까지. 여기를 만든 이유는 학생들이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의도입니다. 방송사에 지원을 할 때마다 우리 응시생들이 각자 포트폴리오를 제작을 해서 제출을 해야 되는데 돈이 많이 들어요. 이제 여러 회사를 지원할 때마다 찍어야 되고 계속 중복 투자가 이루어지면 학생들한테는 큰 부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담을 좀 줄여주자는 의미에서 여기서 이제 그냥 무료로 찍을 수 있게끔.
확실히 여기에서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울림이 거의 없다.
에어컨도 내려와 있고 하다 보니까 천장을 다 위에 끝까지 쓸 수가 없고 환경에서 주는 제약들을 최대한 좀 고려해서 만든 거예요. 나름대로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아니, 근데 왜 사실 천정을 이렇게 노출을 하면 이게 흡음 효과가 좀 떨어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벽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 잡히는 것 같기는 하네요.
맞아요.
네네.
지금 저희가 이야기하는 게 이렇게 많이 울리지는 않잖아요.
전혀 울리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네.
다음에 어떤 분이 여기서 육성이 돼서 나올지 너무 기대됩니다.
네. 아, 네.
너무 기대됩니다.
포트룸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이 제 방이거든요, 원래.
대표실인데?
대표실. 예, 예.
President office.
예. 직원들과 회의를 할 때 이 공간에서 회의를 하기도 하고요. 강의실이 추가적으로 필요하다 보니까 이 공간도 강의실로 내줘야겠다.
강의실로.
그래서 저 갈 데가 없어요, 지금은.
이제 자리가 없으시네요.
예, 뭐 이렇게 앉을 자리가 그렇게 필요한가? 모든 공간을 학생들을 위해서 내어주자. 요 공간도, 예, 요 공간도 지금 보시면 흡음 처리를 다 했습니다.
훌륭한 마인드. 다 했네요.
사면을 다 흡음 처리를 하고,
여기도 back paint glass로 칠판을 만드셨고.
강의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수업을 듣는 공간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짐을 그냥 싹 다 빼버렸어요.
나는 일하기 싫다.
예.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지 되게 어색한 거 하나 있습니다.
뭐예요?
저 펜던트. 뭔가 테이블이 저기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예, 정확히 보셨습니다. 저희 수업을 위해서는 항상 이렇게 PC 장비가 필요하거든요.
네.
이걸 갖다 두고 이제 모니터까지 쓰려다 보니까 밀리게 된 거고, 나머진 자리를 잡았는데 얘가 어떻게 될지를 몰라요.
그죠?
얘를 그냥 둔 거지.
좋은 녀석이에요. 한참 유행이었던.
그래요?
네, 필요 없으시면 저 주셔도 되세요.
그럴게요.
<laughs>
얘 필요 없어요. 대신에 때 가시고 하나만 달아주세요. <laughs> 이게 떨어지면 너무 어두워. 예. 그냥 아무거나 그냥 밝은 거 하나만 달아주시면 이 공간은, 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보니까 잘 어울리네. <laughs> 잘 어울리네.
<laughs> 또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laughs> 네네.
예.
자, 다음은 이제 강의실 공간입니다. 바깥에서 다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게끔 안에 유리는 정말 신경을 많이 썼는데 바깥쪽 창가를 원래 이 건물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창호기 때문에 함부로 저희가 고치지를 못한 거예요.
안 들리게 기밀하게. 응. 아, 이게 기존 건물이라.
그래서 바깥에 이제 차량들이 다니는 소리가 가끔씩 들려요.
네.
그렇지만 그건 비밀.
아, 알겠어요.
네, 그렇죠?
<laughs> 비밀. 뉴스룸 같은 분위기이긴 하네요.
네.
네.
프롬프터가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뉴스도 녹음을 해볼 수 있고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경을 내리면 정말 뉴스룸에서 촬영을 하는 것처럼.
아나운서 준비하시는 그런 아카데미는 배경들이 좀 여러 가지가 많이 필요하겠네요.
맞아요. 뉴스 공간도 그렇지만 경제라든지 기상 CG 같은 것들도 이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록색이나 파란색이나 이제 아무것도 없는 배경을 내려놓고 있는 것처럼 쓰는데 거기다가 CG를 입히는 거죠.
네.
그걸 이제 우리가 크로마라고 하죠.
아,
크로마키죠, 크로마키. 지금 뒤에 보이면 또 폴딩 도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공간은 공간을 조금 버리더라도 소음을 차단하는 데 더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지금 버려져 있는 공간이긴 하지만 양쪽에서 폴딩 도어를 열면 굉장히 넓은 방이 또 이제 나오죠.
열리면 열면. 여기 완전 비밀의 공간이네요.
맞아요.
쉽지 않았겠네요. 왜냐면 저 공간만 해도 제가 볼 때는 한 1m?
맞아요.
가까이 되는 거를 버려야 되는 거니까 그 마음을 우리 학생들이 알겠죠?
알죠, 알죠, 알죠.
아, 네.
예. 맞은편 공간도 똑같이 대칭형으로 생겼어요. 네. 나머지는 다 같은 강의실들이 계속 반복이에요.
다.
다양한 CG들을 마련을 했어요. 기상캐스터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직접 실습을 할 수가 있죠.
기존에 있는 건물에다가 우리가 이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이런 박스가 이렇게 노출이 되는데 이제 신규로 한다라고 하면은 쟤네들이 어느 정도 다 감춰지는 그런 시스템이 되긴 하겠네요.
그래도 층고가 이렇게 확보가 돼서 좀 쾌적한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이제 수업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고요. 옆방도 똑같이 두 개가 더 있어요.
1대1 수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나 봐요, 다.
요 시간이 1대1 수업이 많은 시간이에요. 그룹 수업보다는. 여기는 이제 라디오 더빙을 할 수 있게 라디오 엔지니어링 기계가 마련이 돼 있는데 저 바깥쪽이 이제 라디오 부스가 되는 거고 라디오 PD들이 이제 큐 사인도 주고 디렉팅을 하는 그런 공간이 되는 셈이죠.
오. 와, 재밌네요.
그럼 이제 라디오 진행도 할 수 있고 수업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확실히 다른 뭔가 마감재가 붙어 있네요.
요거는 저희가 인수할 때 기존에 이제 설치가 되어 있던 공간이기는 한데 라디오 DJ로서도 우리가 훈련을 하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실제로 라디오 DJ 녹음을 해서 방송국에 저희가 파일을 보내드립니다. 지역 방송국에서 저희 친구들이 DJ한 프로그램을 실제로 틀어서 방송이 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각자 연습할 수 있는 연습실들이 준비가 돼 있어요. 작은 공간인데 삼각대를 갖다 놨어요. 일부러 본인들 스마트폰으로 찍으라고.
그러니까 카메라 놓고.
그래서 여기서 본인이 찍으면서 직접 피드백을 보면서 연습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마련을 했고요. 이렇게 작은 공간이기 때문에 혼자서 무슨 짓을 하든 떠들든 뭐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아요. 평생을 내가 내 목소리를 들으면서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내 목소리가 녹음된 파일을 들으면 이게 내 목소리야?
이상하지.
의아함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아나운서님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저도 그렇죠. 들어질 수가 없어요. 네. 내 목소리가 이렇게 별로였구나. 화면도 마찬가지예요. 내 얼굴이 이래? 내 표정이 이래?
아니, 근데 걱정하시.
너무 후덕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굉장히 반성할 때가 많습니다.
그럼 나 어떡하지? 나 어떡하라고?
전문 방송인이 아니시잖아요.
아, 네.
스스로의 얼굴도 많이 봐야 되지만 방송 자체를 많이 봐야 돼요. 방송인이 되고 싶은 사람인데 방송을 실제로 많이 안 보는 분들도 꽤 있어요.
어떻게 그러지?
그러니까요. 현재 어떻게 방송이 굴러가고 있고 다른 방송인들은 어떻게 방송하고 모니터하는 게 중요하다.
갑자기 그래서 궁금해진 이 시점에 요즘에 AI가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네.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유지가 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아주 의미 있는 질문이기 때문에 공간을 바꿔서 가보시죠.
될까요? 아, 예. <laughs> 그러시죠.
예, 공간을 바꿔서, 예.
AI 시대가 도래했는데 아나운서의 직업은 그대로 유지가 될 거냐, 소멸될 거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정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모든 분야에 대해서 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모든 전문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AI가 어느 영역까지 다 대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아나운서라는 직업도 사람의 마음을 울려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떤 희망을 갖고 있는 거냐면 스피치를 단순히 말을 하는 내용 그리고 소리 이런 것에만 포커스를 맞춘다면 대체 가능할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맞아요.
사람이 하는 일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일이기도 하거든요. 노래로 예를 들면 김광석 씨가 지금은 계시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AI를 통해서 김광석을 똑같이 재현해냈다고 해서 김광석이 살아 돌아온 것처럼 열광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김광석이 있는 것에는 비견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사람이어야 하는 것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해서 저희는 뭐, 예.
네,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어쨌든 오감이잖아요. 감성을 빼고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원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요.
<laughs> 네. 갑자기 AI가 요즘에 여기저기 이슈화돼서 잠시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네네네네네네.
네. 어쨌든 오늘 봄온 아카데미 보여주시면서 미래에 어찌 알겠어요. 우리 최 대표님이 다시 우리한테 이런 공간을 좀 해다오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려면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소리를 담아야 되는 공간은 흡음시설, 방음시설이 충분히 잘 구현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좀 많이 느끼고 가고요.
아, 그럼요.
최 대표님의 봄온 아카데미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화에 공간을 어떻게 더 자세히 넣었는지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시청자 중에 한 명으로서 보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전문가들이 아닌 시선으로 많이 다뤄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항상 그렇더라고요. 어떤 깊은 이야기를 하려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매니아틱한, 그리고 전문가들만 이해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 조금 빠질 수 있다 보니까 일반 대중들 입장에서는 조금 어려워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어려운 말 쓰지 말고.
네.
네.
일반인들이 건축에 더 흥미를 느끼고 취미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단감은 일반인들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단감 집 퀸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려요.